예, 오늘 해볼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 GrimwildHorror라는 게임입니다. 바로 해보겠습니다. 약간 암울한 공포 이런 뜻 같네요. 운전 중이네 이 사람. I have been driving for 3 hours now. 아, 장거리 운전 중이시구나. My back hurts sitting in one place and I'm feeling sleepy too. 얼른 피곤해가지고 좀 쉬고 싶나봐요. It's getting dark. I think I should find a place and call it a day. Let me see if there is any place I can stay at for the night. 아, 하루 묵을 데를 좀 찾아야겠다. 왜 뒤를 못 보냐 근데? 조수석까지밖에 못 봐요. GrimwildHorror is just 20 minutes away. 아, 지역 이름이었나? I guess I will spend the night there. 아, 거기서 시간을 좀 써야겠네. 거기서 좀 묵어야겠네. 뭐 좀 마시고 싶다. Finally, I have arrived GrimwildHorror. 편의점인가? 마실 것 좀 사야겠어. 여기서 매점에서. 차가 되게 <laughs> 빨간색을 좋아하시나 이분? Buy something to drink from the store. 자, 매점에서. 와, 그래픽 보소. 자, 골랐습니다. 음료수. 뭐 과자 같은 거 없나? 프링글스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돈 아까우니까 일단 마실 것만 사야겠다. Good evening, man. You wanna buy this? Okay. Alright. 빠르게 가격 훑어드리겠습니다. 아, 날 본 적이 없다고. 처음 본 사람이라네. 여행객? 아, 조심할 점을 좀 알려준다고 하네요. 비스트? 디웰이라는 beast가 있어? 밤중에 약간 위협을 하러 온다고 하네요. 저한테 겁주려고. Have a nice day. 좋은 밤 보내세요. 자, 차로 돌아갑시다. 오, 배기음 좋은데. 자, 마실 거 좀 마셨나요? This place is so stinky. 무슨 뜻이지 이거?
약간 퀴퀴한 냄새 그런 게 나나? 아, 여기 내가 묵기 딱 좋아 보인다. I should go to the reception to check in first. 오케이, 알겠어. 리셉션이랑 대화하러 갑시다. 남의 집을 털면 안 되지. 어디로 들어가라고 근데? 아, 여긴가? 놀이터가 있냐 무슨? 안녕하세요. 하룻밤에 얼마예요? Good evening, man. How can I help you? 아, 그럼 당연히 제가 방이 필요해서 왔지. 놀러 왔어요? Alright. 제 닉네임은 사라예요, 사라. 네, 좋은 닉네임이죠? 9으로 가겠습니다. 대개로 뭐라고 한 거야? 비스트? 근데 이게 누가 말하는 건지 이름이 떴으면 좋겠는데, 대사 앞에. 밤중에 일단은 조심을 하라는 것 같아요. 빨리 가면 안 될까, 나? Anyways, enjoy your stay. 어쨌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. 모텔. 무슨 차가 내 거밖에 없냐? <laughs> 맞아 이거? 9 어디 있습니까? 여긴 아니겠지? 6, 12, 11, 10, 여기 9. 아, 잠깐만. 키를 안 챙겼네. 자동으로 쥐어진 줄 알았습니다, 손에. 아, 나 너무 시야가 좁다, 진짜. 챙겼어. Go to room 9. 노래 왜 이렇게 <laughs> 왜 갑자기 노래가 나오는데? 화장실 깨끗한데? 부스도 있고? 잠깐 일단. What was that? 왜 제 침대가 두 개지? 뭐라고 하는 거야, 이거?
빨리 자야겠어. 뭐야? 뭔 소리야 이거? 이상한 소리 나는데 내 차에 누가 부셨나? 내 차를? Should I go and check it out? Check out where the sound. 아, 어디서 소리가 났는지 체크하래요. 내려가서 뭐지 이거? 피? 5 room 리셉션한테 물어보자. 이거 피 어떻게 된 건지. 저기요, 아무도 없어요? 지금 영업시간이 아니라고? 키를 좀 뿌려와야겠구만. 도둑질은 나쁜 짓이지만 지금 일어난 상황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의치 않게. 뭔 소리야? What the hell happened here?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 Check out what's going on in room 5. 피자국 뭐 이렇게 많이 묻어있어? 살인사건 일어났나? 오! 비명소리! 누구의 비명소리야 이거? 누가 소리치는데? 세븐에서 났네. 빨리 가봐야겠다. 4. 아, 위에 있구나 여기. 아, 씨! 깜짝이야. 와. 아, 네, 씨, 나 진짜 이러다가 죽으면 어떡해, 놀래가지고. 와, 뭐야, 얘. 아, 잠깐, 달려야 돼? 날 두 번 죽이다니. 미친 새끼. What the hell was that? Was that was a dream? 아, 읽질 못해. 여기 더 이상 못 있겠다. 빨리 나가야겠어요. 가능한 한 최대한 빨리 가야겠어. 아, 숨 좀 그만 헐떡여. 아, 귀 간지러워 죽겠어요, 누나. 빨리 가자. 아, 피가 물들어 있는 시티야.
응? 왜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지, 얘는? 사고 났나? 아, 비스트. 곰이야, 곰? 아, 사라가 도망가지 못하고 차 옆에서 죽어있는 채로 발견됐다고 하네요. 미스테리로 남아있다고? 아, 이거 영어가 너무 어렵다. 자, 이렇게 개발자님께서 만들어주신 GrimwildHorror란 게임 정말 재밌게 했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